안녕하세요. 찬양사역자 주리입니다. 제가 이번에 손양원 찬송가 앨범에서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생각하면서 불렀던 이 환난과 핍박 중에도라는 찬송가는요, 저에게도 참 큰 은혜가 있었고 또 의미가 있는 그런 곡이었는데요. 평소 찬양을 많이 부르고 또 사람들 앞에서 찬양을 부르는 그런 일을 하는 저인데, 저의 시야가, 저의 믿음의 눈이 하나님 앞에 명예로운 것보다는 사람들 앞에도 그럴듯한 모습과 사람들에게 더 초점이 맞추어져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찬송가를 부르면서 다시 한번 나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것임을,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을 사모하면서 사는 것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제가 마음으로 깊이 새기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. 많은 성도 여러분들께서 이번 손양원 찬송가 앨범 이런 좋은 찬양들을 많이 들으시면서 어지럽고 또 복잡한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늘나라의 소망을 굳게 붙드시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죽도록 충성하겠네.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. 우리도 고난.